알고도 당하는 신장 망치는 습관 세 가지. 신장은 우리 몸속 노폐물을 걸러주는 필터예요. 혈압을 조절하고 피를 만드는 데 필요한 호르몬도 만들죠. 그래서 신장이 망가지면 몸 전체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하루 종일 주스나 커피만 마시고 물을 거의 안 마신다면 수분 섭취가 부족하면 소변량이 감소하고 노폐물이 농축되면서 결과적으로 신장 결석과 요로 감염 위험도가 증가합니다. 두통 있을 때마다 진통제를 습관처럼 드시나요? 이부프로펜이나 나프록센 같은 엔사이드 진통제는 신장으로 가는 혈류를 줄입니다. 습관적으로 복용하게 되면 신장 손상이나 만성 신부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 환자는 더 위험하겠죠? 찌개 국물을 자주 떠서 드시나요? 나트륨 과다 섭취는 체액의 농도를 증가시켜 혈압 상승을 야기합니다. 고혈압은 신장 기능 저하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데요. 나트륨 자체가 신장 내부 손상을 유발한다는 연구도 있죠. 신장은 조용히 망가지는 장기예요. 작은 습관만 바꿔도 미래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